계속해서 설교 전에 인사를 나누고 있는데 어떻게 인사하고 있죠? 당신은 따뜻한 사람입니다. 제가 이 인사 정해놓고도 너무 만족하고 혼자 이렇게 은혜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보니까요, 따뜻한 게 복이고 따뜻한 게 은혜더라고요. 따뜻하니까 없는 것도 막 생겨납니다. 요즘 연산홍 만발하고 잎사귀가 푸르러지는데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이것들 없었습니다. 그런데 따뜻해지니까 갇혀있던 잎들이 피어나고 닫혀있던 봉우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따뜻하면 부부 사이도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따뜻하면 가정도 행복해 찾아오게 되어 있고, 따뜻하면 교회의 새신자도 찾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가 부임한 지 일곱 달이 못 된 날인데 참 감사하게도 제가 새가족 그 명부를 뒤져봤더니 약 스물아홉 명의 새신자가 등록을 했습니다. 아멘입니까? 제가 새신자들이 오면 꼭 물어봅니다. 어떻게 등록을 하셨습니까? 그러면 목사 얼굴을 봐서라도 목사님 설교의 은혜를 받아서 제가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얼마나 듣기가 좋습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새신자가 하시는 말씀이 교회가 편안해서 등록했습니다. 교회가 따뜻해서 등록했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따뜻한 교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의미에서 옆에 분 바라보면서 당신은 정말 따뜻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될 것을 소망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손을 꼭 잡고 당신은 정말 따뜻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당신은 정말 따뜻한 사람입니다. 네, 당신은 정말 따뜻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따뜻한 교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 분위기가 좋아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따뜻한 말을 흘려보내고 따뜻한 표정으로 우리 교회의 분위기를 밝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산상수훈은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 이 팔복은 제자된 그들이 어떻게 복된 삶을 살 수 있는지 여덟 가지 항목으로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동안 일곱 가지 복을 함께 나누었고 드디어 마지막 복, 마지막 여덟 번째 예수님은 어떻게 살아야 제자들이 복된 삶을 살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본문 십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십 절입니다. 자, 시작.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은 복이 있다.
여러분, 박해를 받는 사람은 복이 있다. 언뜻 보기에도 복스러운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정말 박해를 받는 사람이 복이 있을까요? 헬라어 원어를 들여다봐도 박해는 진짜 복이 아닙니다. 이 박해라는 헬라어 원어는 테디오 그메노이라는 헬라어를 쓰는데 육체적으로 폭력을 당하다, 이게 박해입니다. 육체적으로 폭력을 당하는 게 이게 복입니까? 그리고 우리 국어 사전적 의미는 박해, 억눌리거나 괴롭힘을 당함. 박해는 절대로 복이 될 수 없습니다. 누가 봐도 폭력을 당하고 억눌리거나 괴롭힘을 당하는 것은 복이 아니고 저주입니다. 더욱이 이어지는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아멘. 예수님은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욕을 먹고, 그리고 그 다음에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욕을 먹고, 그리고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너희를 거슬러 악한 말을 들을 때는 복이 있다. 악한 말을 들을 때는 복이 있다. 우리를 거슬러 악한 말을 들을 때는 복이 있다. 거슬러 악한 말을 듣는다. 이게 알 것 같으면서도 좀 애매한데, 언뜻 보기에는 거슬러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말을 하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 너희를 거슬러 악한 말을 할 때 이 헬라어 원어에는 터무니없는 말로 고통을 당할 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터무니없는 말로 꾸며낸 이야기로 너희가 고통을 당할 때 이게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이 뭘 몰라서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터무니없는 말, 근거하는, 근거 없는 말들로 이 사람의 마음을 한번 뒤집어 놓아 보십시오. 이거 한번 터무니없는 말, 근거 없는 말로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뒤집어 본 적이 있으십니까? 뒤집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얼마나 괴롭고 힘든지 지옥이 따로 없습니다. 말을 만들어내는 사람은 어떨지 모르지만 당하는 사람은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고 울화통이 터지고 교회에 섭섭하고 아무 잘못도 안 한 목사님한테까지 섭섭한 생각이 들, 들게 되어 있습니다. 당장이라도 몇 배 갚아주고 싶은 것, 그것이 터무니없는 말로 고통을 당할 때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속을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악한 말을 들을 때 복이 있다. 터무니없는 말로 너희의 마음이 뒤집혀지는 그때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복 정도로 말씀하지 않고 십이 절 처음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터무니없는 말로 마음이 뒤집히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아니, 어떻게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도저히 말도 안 되고 이해할 수도 없는 주님의 불편한 말씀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 주님은 터무니없는 말로 마음이 뒤집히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왜 그럴까요? 우리 본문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 자 시작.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왜 예수님은 터무니없는 말로 공격을 당할 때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그것은 이 터무니없는 말로 속을 뒤집는 그 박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증거해 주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왜 선지자들이 박해를 당하였습니까? 선지자가 틀려서입니까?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선지자들이 하나님께 붙어 있었기에 오히려 터무니없는 말들로 공격을 당했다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를 보십시오. 항상 예레미야 주변에는 터무니없는 말들로 예레미야에게 상처를 입히고 박해를 주었습니다. 예레미야가 하는 이야기가 다 하나님의 계시를 통하여 맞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길은 바벨론의 징계의 회초리를 맞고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그대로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그 대적자들은 어떻게 소문을 냅니까? 매국노다. 바벨론에게 사주를 받고 우리를 넘기려 한다. 천하에 없이 할 놈이다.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소문을 퍼뜨려 예레미야의 마음을 지옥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때에 가까운 친척들까지 이 말에 현혹되어 동일하게 예레미야에게 아픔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선지자들은 이와 같이 박해를 받았습니다. 에스겔도 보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로 박해를 받았습니다. 아모스도 말도 안 되는 이야기로 끊임없이 공격을 받았습니다. 저들이 틀려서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저들이 박해를 받았던 것은 저들이 옳았기 때문이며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같은 편은 공격하는 법이 없습니다. 저들을 공격한 이유는 공격하는 그들이 하나님의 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제 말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의 말씀인데, 제가 이렇게 하면 오해의 소지가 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이것을 정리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 저들이 악한 말로 공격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자, 시작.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세상이 박해하는 이유, 세상이 미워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너희를 사랑할 것이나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고 내가 너희를 사, 사랑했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공격을 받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저들의 편이 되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중에 혹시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이야기들로 견디기 어려운 박해를 경험하는 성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설 같은 이야기로, 꾸며낸 이야기로 그 마음의 지옥을 경험하는 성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남편의 오해를 통하여 어려운 상황을, 박해를 경험할 때도 있고, 어떤 분은 시어머니로부터 오해를 받고 박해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교회에서 소설 같은 이야기들로 지옥 같은 시간을 경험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왜 박해를 받는 것입니까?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를 받았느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였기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우리의 박해와 아픔은 우리가 주께 붙어 있다는 명확한 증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보니까요, 주께 붙어 있지 않으면 오해도 없고 박해도 없습니다. 아무 일도 안 해보십시오. 소설 같은 이야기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누군가에게 말로 상처를 받았습니까? 상처의 의미가 이 시간 새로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상처는 아픔이 아니라 증거입니다. 상처는 내가 잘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상처와 아픔에 눌리지 마시고 도리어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왜 터무니없는 거짓말로 우리를 박해할 때 우리가 즐거워해야 하느냐? 그것은 이 박해에는 상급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이 절 중반절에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터무니없는 말이 상급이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터무니없는 말, 그 박해를 반드시 상급으로 갚아주시는 공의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경우를 봐도 우리 하나님은 아픈 말을 선으로 갚아주시더라고요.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신발 끈도 묶지 못한 채 야반도주할 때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턱 밑에 칼을 들이댔으니 이거 얼마나 당황스럽고 아프겠습니까? 다윗의 인생 가운데 가장 아프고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다윗이 신하들과 함께 눈물을 훔치며 피난길에 나서고 있는데 저 산길에 다윗을 쫓아오며 돌을 던지고 흙먼지를 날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터무니없는 말로 다윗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입니까? 시므이입니다. 돌을 던지고 흙먼지를 일으키면서 피 흘린 자여 가라, 피 흘린 자여 가라. 하나님이 사울 족속의 피를 내게 돌리셨다. 사울 족속의 피를 내게 돌리셨다. 무슨 말씀입니까? 사울이 죽은 것이 다윗 때문이고 사울을 죽인 대가로 내가 지금 아들로부터 복수를 당하고 있는 것이다. 여러분, 사울을 죽인 것이 다윗이다. 이게 말이 됩니까? 소설도 이런 소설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무슨 근거로 시므이가 이런지는 알지를 못하지만 사실 다윗이 죽이려 했습니까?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까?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했습니다. 사울의 죽음과 다윗과는 아무 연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사울이 어떻게 죽었습니까? 다윗 때문에 죽었습니까? 다윗 때문이 아니라 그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적군이 쏜 화살에 사울이 중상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딱 보니 못 살 것 같아요. 그래서 무기든 소년에게 나를 찌르라. 소년이 겁이 나지요. 어떻게 내가 모시던 왕을 찌릅니까? 그래서 주저주저 하고 있는데 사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의 칼을 빼서 그 위에 엎드러져 자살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사울을 죽인 게 아닙니다. 그런데도 시므이가 쫓아오면서 많은 신하들 앞에서 다윗 때문에 사울이 죽었다, 말도 안 되는 소설 같은 이야기를 쏟아놓습니다. 다윗의 그 모멸감과 상처를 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왕이시여, 죽은 개와 같은 저를 내가 치리이까? 우리 같으면 당장 그 부하를 보내서 그를 치라 이렇게 할 텐데, 놔둬라, 살려두라. 다윗은 모멸감과 상처를 참았습니다. 그 상황 가운데서 말도 안 되는 소설 같은 이야기로 나를 공격하고 아픔을 줄 때에 다윗은 어떻게 참을 수가 있었을까요? 우리 사무엘하 십육 장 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하고. 아멘. 다윗이 어떻게 모멸감을 참을 수 있었습니까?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며 그 저주를 선으로 갚아 주시리니. 다윗은 하나님께서 감찰하고 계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감찰하신 하나님께서 마침내는 선으로 갚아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랬기에 다윗은 모멸감과 상처를 견디며 넘어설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마침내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박해를, 모멸감과 상처를 상급으로 바꿔 주시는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시므이가 저주하며 따라왔던 그 길을 따라 하나님은 다시 왕궁으로 다윗을 돌아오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주를 상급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박해를 받을 때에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박해가 복이 있다.
누가 봐도 박해는 피해갔으면 하는 일이고 억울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왜 박해가 복이라, 왜 박해 받을 때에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그것은 이 박해가 선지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를 받았느니라. 내가 선지자와 같이 주님 편에 반듯하게 서 있다는 확실한 증거가 되기 때문에 박해를 받을 때에 너희는 도리어 즐거워하라. 너가 나의 편에 서 있다는 확실한 증거가 된다. 그렇기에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박해에 왜 즐거워해야 하느냐? 박해에는 상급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억울함이 도리어 상급이 되게 하십니다. 혹시 우리 중에 터무니없는 박해, 소설 같은 이야기로 마음이 상한 성도가 있습니까? 마음의 자유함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세상의 편이 아닌 하나님께 속한 명확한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아픔이 상급이 되게 하십니다. 반드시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저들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과 내가 틀리지 않았음을 보게 해주십니다. 터무니없는 이야기들에 묶이지 마시고 도리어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날에 우리 주님은 우리를 반드시 신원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억울함이 상급이 되게 해주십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실 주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억울함과 상처가 있지만 흔들리지 않고 다시 일어나 주의 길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주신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에 이 찬송이 우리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들려지는 그 쓴 이야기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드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상처를 상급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주님의 날에 우리가 틀리지 않았음을 주변이 바라보고 함께 찬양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담아서 주는 완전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엔 부족합니다. 우리 우린 연약합니다. 다시 한번 할까요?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엔, 주 뜻 이루며 살기엔 부족합니다. 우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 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신 주는 안전합니다. 한없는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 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다시 한번 할까요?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리 우린 연약함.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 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실 주는 완전함. 한없는 하나님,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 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실 주는 완전함. 주님만 이 길이오니, 주님만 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실, 그날에 우릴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실, 그날에 우릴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